코니야, 저 휴지 누가 다 뜯었어? 너가 다 뜯었어? 휴지 누가 다 뜯었어, 저거? 아야, 이 새끼야. 너 이리 와. 너 휴지 누가 다 뜯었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이거 휴지. 이거 휴지 누가 그랬어? 어? 너가 그랬어? 형이 그랬어? 휴지 누가 다 뜯었냐고, 새끼야. 형이 그랬어? 휴지 저거 누가 다 뜯었냐고. 어? 아우, 이 진짜, 너 그때 왜 물었어, 나래? 아? 아, 이, 진짜, 아, 나 진짜, 이 조그만 놈의 새끼야, 진짜. 아우, 아파라. 저 휴지 누가 뜯었어? 휴지.